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 빨리 가야겠다. 이거 블츠 백 퍼센트 올 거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이 밴당하면 다 찌합니다 요즘. 아!
You what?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laughs> 씨. 아, 전멸 썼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나쁘지 않아 이러면. 와! 대박. 와! 아, 풀만 없었으면 살았는데. <laughs> 아씨. 아, 이렇게 이렇게나 중요하다 채팅이. 여러분 채팅 함부로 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많이 유리해졌다 시작부터. 그래도 나 이어씨나 먹었네. 아, 새벽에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누추한, 누추한 채널에. 예, 체감 많이 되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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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나가는. 이거 미드 제가 커버 봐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리신은 미드 백 퍼센트 오거든. 이거 이거 리신이 나이스. 리신 망했다! <laughs> 망했다! 노플. 그냥 따버렸다. 이거 먹어야지. 아, 골드? 아, 아이언에서 골드는 진짜 대단하다. 진짜 노력하셨네요, 아이언에서 골드는. 그거 벗어나기 힘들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이렇게 한 방에 커버린다고? 아까도 인베에서 졌지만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살릴 필요가 있긴 해. 이거 안 될 듯. 봇 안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젠장. 이거는 확신할 수 있어. 백 퍼센트야. 상대가 야스오라는 게 뭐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상대가 야스오라는 게 뭐 야스오 top에서 만났을 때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뭐 미드에서 만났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야스오는 마이한테 어려운 챔프입니다. 어려운 챔프예요. 그 야스오가 좀만 할 줄 알면은 마이를 잡기가 너무 쉬워. 이거 일단 레드부터.
제압되었습니다. 뚝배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죽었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이거 먹어야 돼. Good. 근데 원래 만약에 이지가 못 잡았으면 제가 가갖고 제가 갈라 했는데, 아, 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이렇게 자꾸 죽어버리네. 물론 리신이랑 서로 교환하면 나쁘진 않긴 한데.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이스, 나이사, 나이스, 나이스. 아, 다이브 죽였다. 아, 다이브 지렸다 그냥. 와, 아직 듀오는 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딱 봐도 리신인데 저건. 아, 이거 리신한테 그냥 죽은 건 너무 아쉽다. 갱 리신이었는데, 갱 리신. 그냥 갱 리신이었어요. 갱 리신. 깨자, 깨자, 깨자. 그냥 깨자. 초반에 아칼리가 킬 안 먹었으면 이거 아칼리 개발렸겠다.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거 먹고 이거 미드에 깔아놓은 다음에 지금 구인수 사와서 이거 먹으면 돼요, 용. 지금 사이즈가 딱 그거죠. 안 죽을래. 그냥 쌍불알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친구도 잘하는데? 가자. 정글 차이. 근데 솔직히 아군도 잘해줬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고정적인 템트리 같아요. 고정은 아닙니다. 제가 템트리 룬을, 룬을 약간 변경하지 템트리는 약간 비슷하게 가고, 제가 지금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최대한 안 죽으려고 탱커를 탱을 좀 섞는 거예요. 그냥 안 가는 게 아니라. 이러고 방탱 가면 되겠죠. 스테락, 스테락이 가장 무난해요. 리신봇 조심하고. 지금 투용먹 투불용이라서 진짜 엔간하면 질 수가 없다. 봇이 더 이상만 안 던지면 되고. 그런 거 좋지 않아. 밀자 밀자 밀어.
달 중입니다.
오, 나이스. 신발 원래 사야 되는데 지금 먼저 코어템 떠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막 가갖고 먼저 패고 추노를 하는 상황이 아니라서 지금 저, 제 위치가 지금 앞라인만 팰 거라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나 진짜.
제압.
와우! 애들이 전부 다 그 전부 다 물몸일 때 그때는 저는 칼랍이나 수학 듭니다. 성구윤수 맞다이를 쳐주는 챔프한테 괜찮아요. 맞다이를 쳐주는 챔프. 그리고 전에도 말했지만 그 가시는 거는 아이템 룬이나 이런 거 가시는 거는 취향입니다. 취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를 끄냐? 야, 나를 끄냐? <laughs> 아니, 좀 어이없네.
적을 처
지금 제가 제일 탱킹이 좋거든요. 근데 나를 끌어버리네.
강의는 아마 다음 주쯤에 제가 그, 어, 룬이랑 아이템 가는 법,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강의 영상을 하나 올릴 거예요. 음, 칼라빈 솔직히 둘 다 괜찮아요. 아, 저 둘 다 약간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봐요. 비슷하다고. 다르지 않다고 봐요. 칼라비랑 어, 정복자는 약간 비슷하다. 우리 불용 두 개나 먹어도 돼. 초반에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초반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녹아버리는 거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갑니다. 어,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속도 잘 쓰면 좋겠죠? 오, 오, 칭찬. 깔끔하게 끝났다.
파괴했습니다.
이거야말로 정글 캐리지. 끝. 소성 제일검! 으아! 개빡마.